최근 북유럽에서 매우 흥미로운 군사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스웨덴이 자국이 개발한 차륜형 자주포 아처 대신 대한민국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사실이 내부 문서를 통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은 단순한 무기 교체가 아니라 스웨덴 육군의 전장 인식과 작전 개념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다음 이어지는 내용은 내부 문서를 요약하여 만든 내용입니다. 스웨덴은 겉으로 보기에는 평탄한 국가처럼 보이지만 실제 군사작전 환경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국토 대부분이 침엽수림과 설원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눈이 녹는 계절에는 광범위한 늪지와 진흙지대가 형성됩니다. 도로를 벗어난 순간 차량 기동이 극도로 제한되는 지역도 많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차륜형 자주포 아처는 이론적인 성능과 달리 실전 운용에서 반복적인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스웨덴군 내부 평가 보고서에서는 아처가 도로 주행에서는 우수하지만 연약 지반과 숲속 기동에서는 작전 반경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지적이 계속 제기되었습니다. 결국 스웨덴군은 차륜형 자주포 중심 운용 개념을 포기하고 궤도형 자주포를 최우선 검토 대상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주목받기 시작한 장비가 바로 대한민국 케이 나인 자주포입니다. 케이 나인은 궤도형 플랫폼 특성상 접지력이 뛰어나며 설원과 진흙, 숲길을 안정적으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미 노르웨이와 핀란드, 에스토니아 등 북유럽 인접 국가들이 케이 나인을 실전 배치하며 혹한 환경에서의 운용 능력을 충분히 검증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이런 국제방산 이야기를 뉴스보다 더 깊고 재미있게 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스웨덴 국방부 내부 문서에 따르면 케이 나인 썬더를 기준으로 한두 개 대대 편성 계획이 이미 검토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험 도입이 아니라 실제 전력화 가능성을 전제로 한 구상입니다. 더 나아가 스웨덴은 노르웨이와 핀란드 등과의 군수 협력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동일 장비를 운용할 경우 탄약과 부품을 공동으로 조달할 수 있고 정비 체계도 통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뢰성 역시 케이 나인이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입니다. 케이 나인은 여러 국가에서 장기간 운용되며 수차례 개량을 거친 성숙한 무기 체계입니다. 혹한과 고온, 산악과 평야를 가리지 않고 실전에서 사용된 기록은 스웨덴군에게 매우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격과 인도 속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유럽산 차기 자주포들은 높은 단가와 긴 납기 기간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반면 케이 나인은 이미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고 있어 계약 이후 비교적 빠른 시일 내 인도가 가능합니다. 안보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는 상황에서 이는 결정적인 장점입니다. 스웨덴군의 징집병 중심 병력 구조 또한 케이 나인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케이 나인은 조작 체계가 직관적이고 정비 절차가 단순해 짧은 교육 기간 이후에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 점은 이미 북유럽 국가들에서 충분히 입증되었습니다. 독일의 알씨에이치 백오십오 같은 유럽산 신형 자주포도 경쟁 후보로 거론되지만 실전 검증 부족과 지형적 합성 문제로 인해 신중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검증된 궤도형 자주포인 케이 나인은 스웨덴에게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스웨덴의 선택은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아직 공식 계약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현지에서는 사실상 방향이 정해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케이 나인 자주포가 북유럽 표준을 넘어 스웨덴의 핵심 전력으로 편입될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방산과 세계 군사 흐름을 정확하고 흥미롭게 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